안녕하십니까. 파이어아이 코리아 지사장 전수홍입니다. 2020년 FireEye Cyber Defense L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로 저희 행사가 지난 9년에 걸쳐서 10회째 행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 속에서 성장해서 오늘까지 올 수 있게 되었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Cyber Defense Live는 저희가 경험하고 있는 코로나 시대가 가져오는 여러 가지 변화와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우리가 찾아야 될 문제와 그리고 그 문제를 제기함으로써 우리가 이 변화 속에서 어떠한 답을 찾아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모두가 그 방법을 모색하고 그에 대한 결과를 가져가기 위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우리의 생활과 살아가는 방식에 있어서 확연히 많은 부분을 바꿔놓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앞으로도 더 많은 변화가 찾아올 것으로 저희는 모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행사 또한 매년 진행했던 대규모 현장 CDL에서 지금과 같은 온라인 CDL 행사로 전환돼서 한 것 자체도 코로나가 가져온 새로운 변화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 시대에서 가장 많이 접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비대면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 그리고 기업들의 재택근무, 그리고 가정에서의 그 많은 온라인 쇼핑과 온라인 게임, 그리고 VOD와 같은 온라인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한 다양한 온라인 교육과 온라인 개강, 또 기업과 기업 간의 화상회의, 그리고 오늘과 같은 온라인 세미나를 통해서 비대면 활동 자체는 엄청난 양의 온라인 transaction을 증가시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사이버 보안을 주 관심사로 하는 여러분과 저희 입장에 있어서는 보안의 관점에서 현상에 대한 관찰과 더불어 이 현상 이면에 있는 그 위협의 본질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많은 분들이 기존의 재택근무를 통해서 경험하셨겠지만 온라인 업무는 상당히 리소스적으로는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공간, 시간, 비용은 최소화시킬 수 있지만 그 온라인의 결과 자체는 항상 효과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추후에 온라인과 오프라인 업무에 대한 분장도 기업 차원에서 많은 부분 정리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보안의 관점으로 봤을 때 그 코로나 가져온 몇 가지 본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의 비가역성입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온라인이 더 광범위하게 이상될 것이고 코로나 이전의 온라인에 비해서 코로나 이후의 온라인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여러 가지 경우를 통해서 대폭 증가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 이 증가된 트래픽이 코로나 이전에 적은 트래픽으로 전환이 되느냐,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저희가 예전에 인터넷을 처음으로 저희 생활에 도입된 이후에 그 인터넷이 오늘에 이르기까지 어느 한 시점도 인터넷의 양이 감소한다든지 또는 서비스가 줄어드는 경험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는 온라인을 통한 여러 가지 서비스를 경험한 사람들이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지 못하는 온라인 비가역성의 그 특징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증가된 온라인 트래픽 자체는 증가에 비례해서 그 보안의 위협 자체도 같이 증가해서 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안 관리자 측면에 있어서는 보안 관리 포인트의 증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증가된 여러 가지 온라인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크게 보안에 위협이 되는 부분이 없다고 보아지지만 기업의 입장에서 본다고 한다면은 재택근무를 통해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원격 접속, 그리고 재택근무를 지원하기 위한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들, 그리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클라우드 등들이 기존의 업무 환경과 다른 새로운 여러 가지 관리 포인트를 생성하였고, 관리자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은 보안 포인트의 그 증가와 동시에 보안 관리 포인트의 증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얘기하시는 분 또 다른 큰 변화는 업무 환경의 변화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가장 대표적인 온라인 서비스가 재택근무와 VPN 그리고 온라인 개강으로 이제 설명될 수가 있는데요. 기존의 그 기업의 보안은 물리적인 기업의 울타리 내에서 사내에 존재하는 또는 사내 인프라에 존재하는 단말과 시스템과 인원에 대한 통제와 관리를 통해서 그 보안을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재택근무의 환경에 있어서는 원격 접속으로 인해서 관리되지 않고 통제되지 않은 그러한 위협들이 사내 인프라로 옮겨가는 그러한 그 위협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생물학적 바이러스가 물리적인 국가 간의 어떤 이동을 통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국가가 국가 간의 인적 이동을 극최소화하는 상황에서 기존 비자 면제국 간의 그 이동은 현실적으로는 당분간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보안에도 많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국내에는 많은 분야에서 특히 의료, 항만, 철도, 공항, 발전, 에너지 등과 같은 산업군에서는 아직까지 많은 다국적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망의 폐쇄성이나 보안성을 이유로 원격 접속이 허용되지 않고 그 장비에 대한 유지보수나 업그레이드를 위해서는 많은 다국적 기업의 인원들이 국내로 들어와서 그 현장에서 많은 그 업데이트와 그리고 유지보수 작업이 일어났더랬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분간의 이러한 인적 이동의 제한으로 인해서 그러한 유지보수 업무 자체 또는 업데이트 업무 자체는 불가피하게 온라인, 원격지에서의 온라인 접속으로 전환하는 게 불가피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다른 의미에서는 글로벌 위협이 국내로 유입될 수 있는 새로운 개연성이 발생되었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안 환경의 변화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겪는 어떤 그 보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도 사스라든지 아니면 메르스라든지 때에도 다양한 해킹 시도는 있었더랬습니다. 이번의 경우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예전의 경우와 틀린 부분들은 이번의 경우에는 많은 인명 사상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전에와 같이 랜섬웨어나 해킹 공격을 통해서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 속에서 여러 가지 금전적인 요구나 아니면 그 협박 부분들이 예전에는 발생됐으나 지금은 발생을 하기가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인명 사상자가 나오는 상황에서는 해크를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무시하고 본인들의 어떤 실질적인 이득을 위해서 지금 당장 행동하기는 곤란하고 예전에 많은 경우를 통해서도 그런 상황들은 경험을 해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진정된 이후에 본격적인 어떤 해킹과 어떤 실질적인 또는 금전적인 목적을 위해서 활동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시기가 그러한 발판을 만드는 가장 좋은 시기라 판단되기 때문에 저희는 많은 코로나에 관련된 스피어 피싱이나 다른 해킹 액티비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바이러스에 대한 통제 능력과 그리고 백신 개발 능력 자체가 모든 국가에 있어서 어떤 국가 경쟁력으로 지금 간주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그 바이러스에 대한 그 대응 전략과 그리고 그에 대한 통제 능력이 전 세계에서 상당한 선진 사례로 이제 그 간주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전 세계가 한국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통제 능력과 경험, 그리고 백신에 대한 그 정보를 취득하기 위해서 많은 부분들 합법적으로, 비합법적으로 그리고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합법적인 부분들이 많은 부분들을 글로벌하게 모든 전 세계가 한국을 대상으로 하는 사이버 공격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의료, 제약, 그리고 이번에 잘 대응했던 우리 정부에 대해서 많은 노하우와 전략을 취득하기 위한 공격이 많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다양하게 많은 온라인 서비스를 저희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기업들 그리고 많은 서비스들이 클라우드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해커 또한 저희와 같이 클라우드 사용자 환경을 공개하기 위해서 클라우드로 그 목표지를 바꾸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클라우드의 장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안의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제공되고 있는 글로벌 서비스 provider가 제공하는 보안의 수준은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클라우드 전환에 있어서는 클라우드 보안에 대한 심도 있는 검토가 반드시 수반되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현실적인 보안의 위협보다도 더욱더 크게 저희들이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 지금 기업의 보안에 대한 투자라고 판단이 됩니다. 온라인 transaction은 증가하고 그에 따라 보안의 위협 또한 같이 따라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인 위기로 인해서 기업의 투자는 최소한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보안을 담당하는 관리자로서, 임원으로서 가장 곤혹스러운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안 사고는 더 이상 IT 사고가 아닌 비즈니스 사고로 간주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한적인 예산이 가장 효과적으로 보안 투자가 되기 위해서는 보안 인프라 투자에 대한 분석이 필수적이며 또 이를 위한 보안 인프라 적합성 평가가 선행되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해야 되는 보안을 담당하는 우리로서는 가장 현실적이고 그리고 실리적인 대응의 방안이 필요합니다. 첫째, 확장되고 있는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에 대해서 클라우드의 적정 수준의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클라우드에 대한 가시성이 필수 불가결합니다. 두 번째, 국내 보안 사업은 북한을 주적으로 하는 태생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코로나는 북한을 넘어 중국을 넘어서 전 세계를 보안의 주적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글로벌한 공격이 한국의 코로나 대응 전략과 백신에 대한 정보를 탈취하기 위해서 모두 한국으로 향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에 우리는 글로벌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글로벌 위협 인텔리전스를 기반으로 한 보안 전략을 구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스피어 피싱을 포함해서 보안 위협의 90% 이상은 적절한 이메일에 대한 보안을 통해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의 기본이지만 이메일 보안에 대해서 한층 더 노력을 기울여야 될 시기라고 판단됩니다. 보안 사업 투자에 대한 순위입니다. 위협은 늘고 투자는 줄고 있습니다. 보안 인프라에 대한 보안 적합성 평가를 통해서 보안 투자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하고 효과적으로 위협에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짧은 시간 많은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까 내용이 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계속되는 세션을 통해서 유익한 정보를 더욱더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진행 중인 것처럼 보안 또한 멈춤 없는 진행형으로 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